안녕하세요. 도시농부 해맑음의 매실장아찌 담가 보겠습니다. 용기 포함해가 사십사 점 일 킬로그램, 사 점 일 똑같은 양을 넣었습니다.
Are you ready?
고!
Go!
자, 요리장갑 끼웠습니다. 깨끗합니다. 한번 헹굴게요.
설탕으로 먼저 버무려?
네.
음,
그냥 위에 얹으면 요게 속에 설탕이 안 절여져.
음, 음, 그래서 버무려서
요리 엎어져가 있는 거는. 그래서 버무려서 넣을 겁니다. 아유, 오늘 어떻게 아빠가 이렇게 이쁜 이쁜 뭐라고?
세 시간 동안 아빠가 혼자서 했어.
세 시간 동안 어떻게
나는 한 시간 도왔어.
세 시간도 왔어요.
아니, 아니, 삼십 분.
와, 진짜 엄마 할 일이 반으로 줄었네. 우와, 이렇게 많이 버무려.
음, 그렇게 버무려서
우와, 설탕 범벅, 설탕 범벅 하고 있습니다. 음, 설탕이 적었을 경우 여기 이 부분이, 속 부분이 물러져서 아삭한 맛을 즐길 수 없습니다.
속 부분이.
오, 벌써 녹기 시작한다. 꼭 눌러가지고
설탕이 녹을 때까지. 지금은 날씨가 따뜻하기 때문에 잘못하면
매실이 물러지고
효소가 되어버립니다.
절여진 매실을 건져냅니다.
열두 시간 전에 설탕이 약간 덜 녹은 상태로 윗물은 따로 내고 다시 재어 놓은 겁니다. 유리 그릇에 담아 보관하겠습니다. 조금 양이 많긴 한데요. 이대로 보관하겠습니다. 실리콘 누름막으로 잘 눌러주겠습니다. 뚜껑을 닫았습니다. 이렇게 해서 냉장 보관했다 육 개월쯤 후에부터 먹겠습니다. 한 국자. 먹을 때마다 이렇게 건져서 무칠 거예요. 그다음에 고추장만 넣어도 달콤 새콤달콤 맛있습니다. 여기서 참기름만, 참기름과 통깨만 첨가하면 맛있는 매실장아찌가 됩니다. 먹을 때마다 이렇게 무쳐서 먹을 거예요.